こんにちは, 수진 です. 저는 지금 강남 파고다에서 카루가루 기초 일본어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こんにちは 히나 です. 저도 지금 강남 파고다에서 수진쌤이랑 같이 기초 일본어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 희나 선생님과 함께 카루가루 인강으로 여러분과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지금부터 두 분의 밸런스 게임을 진행하려고 하는데요. 수진쌤이 희나쌤에게 먼저 질문해 주세요.
네.
선생님 준비되셨나요?
네, 준비됐습니다.
자, 그러면 둘 중에서 한 곳에서만 살고 싶다면 서울, 부산?
네. 저는 부산 사람이기 때문에 부산 사람은 원래 부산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부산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요?
네.
부산? 자, 부산의 매력 한 가지 얘기해 주세요.
부산은 진짜 큰 매력인데요, 선생님.
네.
택시가 빠릅니다. <laughs> 택시가 천천히 가더라고요, 서울은.
<laughs>
차가 막혀서 그런지는 잘 모르겠는데 부산은 아, 빨리 가주세요, 택시기사님. 이렇게 얘기를 하면 없던 길도 만들어서 <laughs> 가주기 때문에 그래서 부산을 선택하겠습니다, 전. 평생 한 계절만 고를 수 있다면 겨울 아니면 여름.
저는 평생 겨울.
왜요?
저는 겨울에 꼭 하는 이벤트가 하나 있어요. 뭐냐면은 눈사람을 꼭 만들어야 돼요.
저도 이번에 와서 눈사람 만들어봤는데 너무 귀엽게 잘 만들어져서 기분이 좋더라고요. <laughs>
<laughs> 자화자찬인가요? 본인의 눈사람이 귀엽고 예뻤다?
맞아요.
<laughs> 아, 진짜요?
카톡 프사로도 해놨어요. 네. <laughs>
<laughs> 그래서 저도 역시 눈사람 만드는 걸 좋아해서 전 겨울이 꼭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맞아요. 겨울에 꼭 있어야 됩니다. 일본에서 대학교 다니기 대 일본에서 고등학교 다니기.
아, 이건 뭐 고민할 필요도 없어요. 저는 무조건 대학교.
왜요?
아, 고등학교로 돌아가서 다시 공부하고 싶지 않아요. <laughs>
<laughs> 맞아요. 저도 고등학교는 공부를 했던 기억이 있어서 다니기 싫고 대학교에도 공부하는 건 똑같지 않나요, 근데?
네. 죄송합니다. 별로 안 했습니다. 대학교 때. <laughs> 놀았습니다.
<laughs> 사실 저도 그렇습니다.
<laughs> 인스타 팔로워 1만, 인강 후기 1만. 어느 쪽?
이거는 쉬운 질문이네요. 저는 인스타 팔로워가 1만이 한참 전에 <laughs> 넘었기 때문에 인강 후기 1만으로 가겠습니다.
오.
인강 후기 1만이면 너무너무 행복할 것 같습니다.
아, 이건 뭐 가진 자의 여유네요. 그쵸?
<laughs> 네, 인스타 팔로워 10만이면 조금 생각해볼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리스펙합니다.
<laughs>
아, 둘 중 한 곳에서만 숙박해야 한다면 바퀴벌레가 나오는 방, 귀신이 나오는 방.
이거는 <laughs> 둘 다 너무너무 싫어하긴 하는데 저는 공포영화 절대 안 보거든요. 바퀴벌레가 그나마 낫지 않을까. 바퀴벌레는 저보다 작고 나약한 존재지만 귀신은 저보다 강한 존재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서 바퀴벌레로 하겠습니다.
자, 희나 선생님은 바퀴벌레를 좋아하신다고 합니다.
아닙니다. <laughs> 절대 아니에요.
<laughs>
그러면 저도 바퀴벌레 질문 드려도 되나요?
네.
<laughs> 바퀴벌레 200마리가 나오는 방, 1m짜리 바퀴벌레가 나오는 방, 어느 거 고르시겠어요?
괜히 놀리다가 저도 당하네요.
<laughs> 1m짜리 바퀴벌레는 더듬이가 이만해요.
어우, 네. 어우, 소름 끼쳐.
<laughs> <laughs> 뭘로 하실래요?
저는 바퀴벌레 너무 싫어하는데요. 200마리랑 적이 되는 것보다 한 마리랑 적이 되는 게 차라리 나을 것 같아요.
더듬이가 이만한데요?
아, 예, 뭐 더듬이가 뭐 200개 있는 것보단 그냥 예, 한 마리가 있는 게 차라리 나을 것 같아서 저는 1m로.
다리로 치면 날아가실 것 같은데요?
<laughs> 이거 답이 정해져 있는 건가요? 계속 유도하시는데.
<laughs> 그런 거 아닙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네.
그러면 큰 바퀴벌레를 좋아하시는 걸로. <laughs>
<laughs> 선생님이 1년 동안, 딱 1년 동안 한 가지 헤어스타일만 할 수 있어요. 1. 빡빡머리, 2.
네.
사자머리. <laughs>
빡빡이면 할 수 있는 머리가 없잖아요.
그쵸?
그래서 저는 사자머리 가겠습니다.
아, 사자머리.
어차피 아침에 일어나면 사자머리 돼 있기 때문에 <laughs> 이미 제가 가진 거기 때문에 사자머리면 어떻게 할 수 있지만 빡빡이는 아무것도 못해서 사자머리로 가겠습니다.
아, 그래요? <laughs> 네. 네. 그거 일어나자마자 사자머리를 SNS에 올리면 10만 될 것 같은데.
아, 정말요?
<laughs> 와.
해볼까?
<laughs>
1만 되는 거 아니에요, 갑자기?
확 줄어서?
<laughs> 네.
<laughs> 아, 뭐 아니면 도네요?
일단은 네, 그렇죠.
<laughs> 네.
조심해야 됩니다.
<laughs>
둘 중 애착이 가는 책은 스쿠스쿠 and 가루가루.
아, 너무 어려워. 자, 여기 뭐 답 정해져 있지 않나요?
<laughs>
가루가루 아닌가요? 가루가루.
저 가루가루죠.
<laughs> 가루가루.
<laughs>
사실 스쿠스쿠 쓰신 분이 제가 되게 존경하는 분이에요.
네.
그 다음에 되게 정도 많이 이제 들었고, 스쿠스쿠는. 네, 카루가루는 또 쓰신 분이 제가 되게 좋아하는 분이에요.
네. <laughs>
<laughs> 그래서 앞으로 이제 또 정이 들 책이기도 해서 가루가루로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가루가루 좋습니다.
<laughs>
<laughs> 수진쌤, 그럼 이번 가루가루 일본어 인강에 대해서 소개해 주실 수 있나요?
가루가루 일본어는 그림과 상황을 통해서 좀 더 생각하면서 말할 수 있는 연습에 중점을 뒀어요. 자, 인강에서도 이런 도서의 장점을 잘 살려서 어떤 상황에 닥쳤을 때 일본어가 바로바로 나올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예요. 자, 누구나 열정과 그 다음 가루가루만 있다면 일본어 실력이 쉽게 늘 수 있는 강의예요. 자, 그럼 희나쌤, 그럼 어떤 분들이 이 강의를 들으면 좋을까요?
책 제목 자체가 가볍고 가뿐하다라는 카루가루이기 때문에 쉽고 가볍게 일본어 배우고 싶으신 분들께 추천합니다.
자, 그러면 이번 가루가루 일본어 강의의 플로어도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희나쌤 먼저 소개해 주시죠.
네. 먼저 카루가루 단어에서는 저와 함께 교재의 단어를 공부할 겁니다. 직접 소리 내면서 단어 연습할 테니까 같이 큰 소리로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가루가루 포인트에서는 그 과에서 꼭 알아둬야 될 문법과 문형을 저와 같이 연습해 볼 거예요. 자, 그리고 술술 연습에서는 짧은 문장에서 긴 문장으로 확장해서 연습할 건데요. 여기서는 통합적인 회화 스킬을 다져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랑 함께 본문 내용도 살펴볼 건데 먼저 한국어로 된 문장을 일본어로 바꿔보면서 그 과에서 배운 내용들을 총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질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랑 같이 일본에서 쓰이는 여러 숫자 표현도 배우면서 한 과를 마무리하게 될 겁니다.
자, 이렇게 교재의 내용을 다 배우고 나면 함께 그동안 배운 내용을 간단히 복습하는 1, 2, 2 탈출했니? 시간도 있어요. 자, 여러분들이 그동안 배웠던 16과까지의 모든 내용을 퀴즈를 통해서 점검할 수 있도록 알차게 구성해 봤습니다. 자, 히나쌤, 가루가루 일본어 인강을 들으며 일본어 회화 실력을 키우는데 좀 도움이 될까요?
もちろんです. 실제로 일본에서 생활할 때 필요한 내용들이 다 담겨 있기 때문에 쉽고 간단하게 회화하면서 일본인 친구까지 사귀실 수 있을 겁니다. 이자카야에서 small talk 하는 거 이제 문제 없습니다.
아, 선생님이 もちろん 당근이라고 하시네요. 가루가루 일본어 인강을 들으면 JLPT 시험 같은 것도 좀 대비가 가능할까요?
はい、そうですね. N5에서 N4 정도의 어휘들과 문형을 다루고 있기 때문에 책 따라 공부하시다 보면 어느새 4, 5급 정도는 가뿐하게 따실 수 있을 겁니다.
가루가루에 나오는 단어와 문법들은 모두 JLPT N4, N5에 나오는 내용들이기 때문에 이제 막 일본어를 시작했는데 JLPT 시험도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언어는 글이 아니라 말에서 시작됐고요. 단어가 아니라 문장으로 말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저희와 함께 즐겁고 가루가루 한 수업 시작해 볼까요?
그럼 저희 인강에서 만나요.
맞다네!
またね.